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3월 30일입니다. 이제 3월도 내일까지가 마지막 거래일이 되겠습니다. 자, 3월은 그래도 월봉으로 양봉이 잘 나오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뉴욕 증시 추가로 이제 돌파를 했어요. 자, 드디어 양음 양음이 이제 양양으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머리를 딱 올리는 모습이에요. 나스닥, 다우존스 다 머리 지금 들어 올렸고요. 다우존스는 121선을 주저하지 않고 돌파했어요. 자, 이제 이렇다는 건 돌파하고 이제 지지 확인 몇 번 하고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죠? 자, 역시나 제가 이번 주에 탑픽으로 꽂은 지정학적 리스크 감소. 자, 뭐 새로운 중립국 말고도 새로운 뭐 그런 게 있다라고 말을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생각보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빨리 전쟁이 완전히 멈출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좋은 흐름입니다. 어쨌든. 자, 이 전쟁만 없어져도 진짜 이 금리 인상 시즌만 대응하기도 바쁜 그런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어쨌든 121선 오늘은 조금 쉬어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안 쉬어가고 일단 올리고 조정받을 수도 있고요. 일단 제가 볼 때는 36,000 정도까지는 여기 35,000 한 800 여기까지는 일단 돌파하고 쉴 가능성이 높죠. 어차피 또 5월 이제 4월 말 되면 한번 또 미끄러짐 현상이 나오긴 할 겁니다. 자, 나스닥도 201선, 121선 여기 중첩돼 있죠. 이 자리 닿으면 한번 밀릴 수도 있어요. 나스닥은. 자, 좋은 흐름이고요. 근데 그거에 비해 우리는 너무 멀고 먼 여정이죠. 자, 코스피도 일단 장기 이평선을 봐야죠. 자, 61선도 못 뚫고 있죠. 닿지도 않죠. 121선, 뭐 지금 301선은 거의 뭐 요단강이에요. 너무 멀죠. 자, 저는 4월에 한번 2900까지 한번 돌진을 했으면 합니다. 말에는 좀 밀릴 수도 있어요. 4월 말은. 4월 초까지는, 중순까지는 뭐 그닥 특별한 변수만 없지 않으면 좀 더 상승의 무게를 좀 두고 싶어요. 자, 근데 우리는 좀 아슬아슬하죠. 어제도 음봉이 좀 뭐랄까 좀 답답했다? 종가 0.42, 이게 좀 말이 안 되죠. 좀 약했어요. 자, 오늘은 어제도 제가 2750 중요성 말씀드리잖아요. 어제도 닫자마자 몇 분 걸리지도 않았어요. 자, 그죠?
10분도 못 버텼네요. 훅 무너졌죠. 예, 잠깐 되돌림 왔다 훅 무너졌잖아요. 예. 자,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2752 1차 저항인데 이건 오늘은 좀 뚫어줘야죠. 오늘 같은 날은. 그리고 아울러 2770을 다음 저항선으로 일단은 갖다 놓을게요. 2770. 자, 그리고 오늘 중심값은 45, 45, 예, 45, 2745, 예, 2745가 중심값이고요. 예, 55네요. 2755. 예. 1차 저항 2755, 중심값 2745, 그리고 2770, 예, 2차 저항 이렇게 놓고요. 오늘 지지선은 2730이 되겠네요. 2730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자 이게 특히나 예, 어제 환율도 1210원이 예, 깨진 걸로 제가 봤거든요. 지금 환율 NDF 시장에서 1210원이네요. 예, 잠깐 반등했네요. 예, 어제 1207원까지 내려왔었고, 자, 유가도 105달러. 자, 이렇다면 외국인 수급이 이제 들어올 만도 한데 3일 연속 5,500억, 2,600억, 어제 3,000억. 예, 좀 외인 예, 프로그램이긴 한데 좀 매도 물량이 좀 과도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은 좀 순매수세 좀 들어와서 예, 좀 한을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2775가 멀어요. 그죠? 바로 코앞인데. 예, 2770까지 그냥 뚫어버리는 거. 예. 예, 이거 예, 뭐, 볼게요. 예. 갭 너무 안 뜨고 올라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예. 자, 그리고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그제는 정말 야 이게 뭐냐 뭐 이렇게 좀 망가졌고, 어제는 좋은데 라고 해서 예, 종가 고가로 마감한 바가 있어요. 일목 상단까지 뚫었고, 오늘은 952 저항이에요. 950. 예. 자, 어제 이거 거의 정확히 맞췄네요. 어제 1차 저항 938, 937.83. 예, 진짜 정확했네요. 자, 950인데 오늘은 좀 러프하게 950인데 뭐 못 닿을 수도 있습니다. 힘 떨어질 수도 있는데 950 최대 근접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940이 중심값이고요. 그리고 지지라인은 930이네요. 예, 아이고, 예, 930. 예. 자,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예. 자, 좀 편안한 마음으로 예, 좀 우리 증시 좀 추가로 일단 상승하기를 좀 기원합니다. 자, 그래봤자 생각해보세요. 예, 작년 고점 대비 어마어마하게 아직 떨어져 있어요. 자, 뭐 1062, 예, 전고점이 1062예요. 불과 몇 달 되지도 않았죠. 작년 한 7개월 됐어요. 7개월. 아, 8개월. 네.
자, 빨리 좀 어느 정도 만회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예, 최강주였습니다.